뒷공간 패스. 이런 패스. 예, 이런 패스. 구독, 좋아요와 가입까지 해주실 거죠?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강입니다. 계속되는 이강의 영재센터. 오늘 이 친구는 성남주니어 육 학년이고 조하진 친구입니다. 이제 가운데 미드필드 또는 이제 윙이나 어, 스트라이커도 볼 수 있는 친구고요. 어, 바로 여러분들 영상 바로 보시죠. 자, 보실게요. 어, 야, 와, 연결 동작. 어, 피지컬도 있는데? 와, 이걸 back inside turn을 한다고? 와, 잘 돌아선다. 부드러워요, 애가. 와, 이걸. <laughs> 야, 기본기가 너무 탄탄한데? 야, 잘 때렸다. 슈팅도 좋고. 어, 기본기가 너무, 야, 뭐야. 어, 매력 있네. 공 이쁘게 치네요. 톡 주고, 와. 저걸 건다고? 오. 어, 여유가 있어, 얘가. 어, 연결이 부드럽네 하시네, 시청자분들도. 어, 패스 잘 줬다. 패스도 좋고. 어. 와, 이걸. 아, 패스 잘한다. 와. 시야가 넓고 좋죠. 오! 와, 이 패스를, 어?
야, 아 진짜 내 스타일이다 쟤는. 오, 와, 이걸 본다고? 와, 패스를 기가 막힌데요 이 친구. 초등학교 육 학년. 잠깐만 있어봐. 성남주니어 조하진 강서 인천 유나이티드 얘네랑 연습게임에서, 아, 중학생이랑 연습게임 한 거네. 와, 패스 뭐냐 얘? 와우, 센스 지린다 얘. 야, 패스를 개인 능력도 좋고. 프리킥 보자. 거리가 꽤 있었는데. 야, 이거 좁은 공간에서 톡 주고 빠지고 이런 것도 대단하다. 야, 진짜 잘하는 애들이 많, 진짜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와, 이 패스 봐라. 야, 진짜 공격형 미드필드 세워놓으면은 아, 엄청나다 얘는 패스가. 시야도 넓고 센스도 좋고. 노랑머리. 야, 이런 패스. 제가 말한 거 이런 거예요. 뒷공간 패스. 이런 패스. 예, 이런 패스. 와, 아, 너무 반한다 얘한테. 어? 와, 패스, 뒷공간 패스 진짜 끝장난다 얘는. 빠르, 그 엄청 빠르고 화려한 개인기 돌파 뭐 이런 거 아닌데, 와, 이런 패스. 아, 너무 좋은데. 방금 뭐 했는데? 못 봤어요. 다시. 방금 뭐 했는데? 못 봤어.
와.
나이스! 그렇지! 골!
오.
잘해.
와, 밸런스가 흐느적 흐느적 느낌인데 패스 봐요, 지금 또. 와, 이걸 다 제끼고 넣어? 패스 봐라. 와, 얘는 진짜 중학교 어디 가는지 궁금하다, 진짜. 와, 쟤 키 큰 애도 괴물이네. 오. 야, 패스를 진짜 너무 잘한다. 빠져드는데요, 여러분들. 자, 일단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아, 진짜 공을 매력있게 공을 차는 것 같습니다. 예. 하진이는 사실 이 영상으로 봤을 때 피지컬은 누가 봐도 나쁜 건 아니에요. 중상위 정도 아닙니까? 뭐 키나 이런 걸 비해서, 어, 키나 이런 걸 비해서 몸이 아주 유연, 유연합니다. 어, 뭐 흔드는 거랑 뭐 이런 거 보면은 턴이나 이런 동작 보면은 굉장히 유연하고, 어, 스피드 면에서는 사실 이제 중간 정도 그 정도로 돼 보이고, 저는 이제 제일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기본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 돼 있어요, 기본기가. 어, 볼 컨트롤이 진짜 <laughs> 수비를 그 등질 때나 그리고 또 바짝 붙었을 때 이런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헤쳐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 훌륭하고, 사실 이 수비가, 수비가 붙었을 때 볼 받기가 어렵습니다, 사실은. 예. 쉬운 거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걸, 어, 볼 소유를 하고 이제 풀어나가는 면에서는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싶고, 어, 그것도 사실 개인 능력이에요. 어, 즉 다시 말해서 기본기가 탄탄해야 그것이 개인 기술이라든지 뭐 개인 능력으로 보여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야가 넓어요. 시야가 넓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 우선적으로 주변 상황 인식을 잘한다는 거죠. 지금 보면은 저 패스를 정말 기가 막히게 넣어주잖아요. 이 공격적, 어, 공격적인 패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편이 볼을 받아서 바로 슈팅할 수 있는 그런 공격적인 패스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대단한 게 뭔지 아세요?
패스를 넣어줄 때 우리 편이 상대랑 붙어 있는지 떨어져 있는지 그리고 이제 빠져 들어가는지 그것까지 상황 인식을 한 다음에 이제 패스를 넣어주는 부분, 내가 드리블을 하는 과정에서 그런 상황에서 공이 우리 편한테 연결시켜주는 부분, 이런 부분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뒷공간 패스, 이런 부분도 사실 센스, 그러니까 기본기가 탄탄해야지 이런 부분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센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뒷공간, 그러니까 뒷공간 패스를 엄청 잘 넣어요. 지금 그것도 개인 능력이잖아요. 어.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 굉장히 빠져들어가잖아요. 저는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해요. 뭐 아무튼 여러분들, 어, 제가 영상 제보를 지금도 받고 있는데 영상 메일을 보내실 때 영상 그 하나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만. 영상 길이는 오 분 이상 정도가 돼야지, 예, 제가 또 이래 분석을 하고 이렇게 음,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되니까 여러분들 오 분 이상의 그런 영상 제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영재든 뭐 영재인지 평가받고 싶든 뭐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고 싶으시면 부담스러워 하지 마시고, 어, 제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항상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예. 지금까지 이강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